시편 팔십구 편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팔십구 편이요. 팔십구.
팔십구 편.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내 입으로 대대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의 하늘에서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하리이다.
무릇 구름 위에서 능히 여호와와 비교할 자가 누구냐? 신들 중에서 여호와와 같은 자
누구리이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모임 가운데서
매우 무서워할 이시오며
둘러있는 모든 더욱 두려워할
자에 두려워할
이시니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주께서
주께서 라합을 죽임을 당한 자같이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발로 엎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우셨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 안에서
안에서 다니리로다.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니
그들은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
높아지오리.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서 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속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때 주께서 환상 중에
여기까지 십팔 절까지 됐습니다.
오늘 열여덟 절 길게 말씀을 읽었는데 제가 뭐 이렇게 재미있는 얘기하고 뭐 설명하고 그거보다 이 성경 자체가 훨씬 더 유익하고 우리에게 도움도 되고, 예, 내가 말하는 거 설명하는 거 백갑절 천갑절 귀한 게 하나님 말씀이라 많이 읽을수록 좋은 거라 이렇게 많이 읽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성실하신 분, 또 인자하신 분, 능력이 많으신 분, 이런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 인자하심, 성실하심, 능력이 많으심. 그래서 그 하나님은 절대자시라 비교 불가, 누구와도 어떤 신과도 비교할 수 없는 우월한, 탁월한 절대적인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하나님을 어, 모든 다른 종교의 잡신들과 똑같이 여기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람처럼 생각해요. 어떤 사람은 자기만 또 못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무시하니까. 근데 하나님은 절대자, 전능하신 분, 유일하신 분, 그분의 인자하심, 그분의 성실하심, 그분의 능력, 그분의 사랑은 완전 절대자, 말씀드린 대로 비교 불가라. 그래서 하나님과 비교할 신이 없다고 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은 아주 기이한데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우리가 그림 하나 잘 그려도 야, 잘했다 박수치고, 물 작품 하나, 조각품 하나 잘 만들어도 선물을 주고 메달을 주고 상품을 주고 인기가 올라가고, 여러분 아름다운 산을, 아름다운 풍경을 그림으로 잘 그렸다고 유명해지고 어, 그러는데 그 실물을, 그 산을, 바다를, 하늘을, 이 만물을, 동물을, 식물을 창조하신 분, 실체를 지으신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능력 있고 귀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어떤 작품을 보면 아, 이 작가가 누굴까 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비교할 수 없는 이 만물을 보면서 아, 이걸 지으신 분이 누구일까 라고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작품이 있으면 작품 만든 사람이 있지, 그렸든지 뭐 이렇게 만들었든지 작품 만든 사람이 작가가 있지요. 저절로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하물며 해, 달, 별, 우주 이런 넓은 것이 저절로 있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그 만드신 분이 누군가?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시라. 이 하나님의 이 모든 것을 보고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기이하다, 기, 기이하다, 신비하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내가 자식을 낳지만 내 자식을 내 맘대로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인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지구를 돌리시고 공전하게 하시고 또한 철을 주시고 바람도 불게도 하시고 파도치게도 하시고 파도도 잠잠케 하시고 또 사람을 낳게도 하고 죽게도 하시고, 이런 모든 하나님의 일이 우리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은 기이한 분이시다라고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만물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습니다. 근데 때로 사람들은 안 받으려고 해요. 귀신 있죠? 귀신. 귀신 들어보셨지요? 아, 귀신이 어디 있어? 없는 것 같아요. 귀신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꼼짝 못하고 떠나요. 다 따라요. 근데 사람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셔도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잘 안 들으려고 하잖아요. 하여튼 하나님은 천지만물을 창조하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 통치자 하나님, 그분을 아는 것이 복이다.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존재를 인정하고 깨닫고 그러는 것이 우리 사람에게는 최고의 복입니다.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다. 하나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에는 불의나 불법이 없어지고 정의와 공의가 실현됩니다. 자, 그래서 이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하에 돌아갑니다. 그걸 거스릴 수가 없어요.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을 따라서 때로는 유분리를 따라서 변하잖아요. 배신도 하고 또 돌아서기도 하고 뒤통수 때리기도 하고.
죽을 것 같이 옛날에 어떤 정당이 평생 동지라고 민정당인가 지금 당도 없어졌잖아요. 평생 동지라고. 그게 이렇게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사람이 조금 인자한 사람이 있어요. 조금 다른 사람보다 그 성실한 사람이 있어요. 다른 사람보다 조금 뛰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우리들 보통 표현하는 대로 도토리 키재기지. 그 뭐 하나님께서 보시, 야, 별거 아니에요. 또 우리가 부한 자, 빈한 자 있지만 엄청나게 부자지만 그것도 별거 아니에요. 인간과 하나님은 비교할 수 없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인자하시다, 성실하시다, 능력이 많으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로 변함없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만약 마음이 변한다 그러면 이 우주에 혼란이 오겠지요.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분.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한 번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면 끝까지 사랑한다고. 근데 우리는 그러지를 못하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 중에서 하나님의 인자, 신실, 변함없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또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은 역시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인자하고 성실하고, 얼마나 더 인자하냐, 얼마나 더 성실하냐, 얼마나 하나님을 더 닮았느냐에 따라서 그 신앙의 수준의 차이요. 교회를 다닌다고 다 똑같은 건 아니잖아요. 그 수준의 차이가 그것입니다. 더 하나님을 닮은 사람에게는, 더 하나님처럼의 마음을 가지고 인자하고 성실한 사람에게는 능력 많으신 하나님이 그에게 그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하게 하시잖아요. 참을 수 없는 중에 참고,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해내고. 그래서 오늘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 오늘 말씀의 주제가 그것입니다. 사람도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변함이 없다, 영원히 변함이 없다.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겠고, 인간 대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을 외칠 줄 알고요. <clears throat> 제일교포 중에 손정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 컴퓨터 황제인데 세계 삼 위 부자였어요. 근데 야후를 인수해가지고 주식이 막 구십 퍼센트 이상 이하로 폭락해가지고 구십 퍼센트 이하로 폭락한 게, 폭락한 게 구십 퍼센트 이상 폭락을 한 거예요. 완전히 종이 조각된 거. 완전히 파산돼 가지고 시련의 시기가 그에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자주 자, 그 손정의 씨와 연락하고 지내던 사람들, 무슨 좋은 일만 있으면 꽃다발을 들고 찾아왔던 사람들이 다 소식을 끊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인가 정말 너무 어려워서 밥 한 끼만 좀 먹으려고, 예, 돈 좀 빌리려고 카톡을 했는데 보니까 그 많은 사람이 다 빠져나가고 카톡에 다 나가버려. 카톡이 그냥 차단하고 사백 명만 여전히 거기 남아서 수신을 거절하지 않고 이 카톡을 받고 있어. 손정의 씨의 카톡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손정의 씨가 어, 중국 그 마온 알리바바 여기에 투자해가지고 돈을 또 이제 얼마나 벌었냐면 일주일에 일조 원씩 그 재산이 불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재기를 했습니다. 그가 돈을 많이 다시 벌어서 재기한 다음에 끝까지 카톡을 교류할 수 있었던, 끝까지 어려울 때 자기와 함께 해줬던 사백 명에게 십억 원씩을 나눠줬어요. 십억 원씩이면 사백 명이면 사조 원입니다. 그가 무슨 말했냐, 손정의 씨가. 어려울 때도 끝까지 함께 해준 사백 명이 인생의 좋은 동반자다. 나는 이 사백 명 이외에 더 많은 사람을 알고 지낸 것을 원치 않는다. 이 손정의 씨는 어려울 때 자기 곁을 끝까지 지켜준 그 사람들을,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십억 원 이상의 가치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말해보면은 돈을 잃더라도 사람을 잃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사람들은 조그만 돈을 더 얻기 위하여 많은 사람을 상처 주고 버리고 짓밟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온 세상 모든 사람이 우리를 버리고 떠날지라도 하나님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했어요. 어떤 선생님이 미국의 그 앤 그루델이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언청이로 태어났거든요. 열등감에 빠졌는데 옛날이라 그 당시에는 이 언청이 수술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우울증에 시달리면서 부모를 원망하니까 부모도 그 애를 멀리해, 너무 원망하고 그러니까 멀리했어요. 친구들도 이제 학교 가도 그를 이제 막 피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애는 아, 온 세상이 나를 싫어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실망하고 마음의 상처 투성이고 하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느 날 학교에서 청각 테스트를 했어요. 요즘은 그렇게 안 하겠지만 옛날이니까요. 이 청각 테스트의 방법은 교실 한쪽에다가 이 칸막이를 이렇게 저런 걸 칠판 같은 게 이렇게 안 보이게 해놓고 그 한 사람 앉아 있으면 그 너머에서 그 담임 선생이 하는 말을 정확하게 얼마나 따라하느냐, 이걸 가지고 청력 테스트를 하는 방법이었어요. 근데 쭉 하다가 바로 이 N의 순서가 되었습니다. 그때 그 선생님이 이 벽 너머에서 <clears throat> 그렇게 했어요. N, 나는 정말로 내가 내 딸이었으면 좋겠다. 어 그러면 이거 들었으면 똑같이 따라해야 되는데 N을 선생님이 나는 정말 내가 내 딸이었으면 좋겠다, 이 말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선생님 말을 따라하지 않고 선생님 정말이세요? 하면서 울었습니다. 선생님이 딱 감을 잡았어요. 그 순간에. 그래서 아, 그렇고 말고 나는 정말 내가 내 딸이었으면 좋겠어. 이 한마디가 열등감에 빠져 살던 이 아이를 변화시켜가지고 세계적인 심리학자가 되었습니다. 자, 사랑 담긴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선생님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외면하는 상태에서 내가 내 딸이었으면 좋겠어 하는 선생님 말에 <clears throat> 그렇게 변화가 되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어. 내가 내 딸이었으면 좋겠어. 내가 내 아들이었으면 좋겠어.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만들고 딸을 만들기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그분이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런 대가를 통해서 길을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 애를 향해서 아무개야, 네가 내 딸이었으면 좋겠어. 아무개야, 네가 내 아들이었으면 좋겠어. 이거는 진심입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을 보이고 응답을 보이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딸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면 이 세상에서 복받으며 행복하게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될 것입니다. 앤이 담임 선생님의 한 말씀에 감동을 받고 놀랍게 변화되듯 여러분이도, 여러분들도 성경 말씀, 내가 내 딸, 내 아들이었으면 좋겠어 하는 한 성경 말씀 받고 듣고 변하는 구원받기를 바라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면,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아들 되고 딸 되고, 여러분 왕자와 공주가 되면 이야, 얼마나 큰 대박 아닙니까? 왕과 하나님은 비교할 수 없는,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은 절대자입니다. 세계를 창조하시고 지배하시고 모든 걸 주관하시는 주권자. 왕과 비교할 수 없는 왕 만 명보다 더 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된다. 그 복과 권세를 누린다. 이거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가지고 심장 터질 만한 일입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말씀하세요. 내가 내 딸이었으면 좋겠다. 네가 내 아들이었으면 좋겠다. 근데 사람들은 외면하고 거부하고 반응을 보이지 않는 거지요. 오늘 요양보호사 실습 오신 분들은 또 오늘 끝나는 것 같, 제가 알기로는 끝나는 것, 다 거의 다 끝나는 거 알, 알고 있는데, 여러분이 어디를 가시든지 어떤 삶을 사시든지 꼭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바로 담임 선생님처럼 네가 내 딸이었으면 좋겠다, 내 아들이었으면 좋겠다, 변함없이 이십사 시간 영원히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음성을 듣고 반응을 보이세요. 예수님께 나오세요. 여러분의 삶이 변하고 생각이 변하고 운명이 바뀔 것입니다.
또 하나, 손정의라는 그 사람이 망했어도 그의 사람들이 떠났어도, 왜냐하면 손정의를 통해 얻을 유익이 많을 때는 막 사람들이 몰려들고 말씀들이 막 꽃다발 가지고 찾아오는데 어려운 지경이 됐으니까 손정의를 통해 얻을 게 없어. 오히려 부담이 되고 죄악의 상황이 되니까 실익이 얻을 득이 없으니까 함께함으로써 도움되는 것이 없다고 생각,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 다 떠났잖아요. 그러나 사백 명이 남아줬어요. 모든 사람들이 외면하고 또 마음의 상처를 주지만, 그러나 앤은 앤의 그 마음을 알고 왜 많은 말을 따라하는데 내가 너는 내가 내 딸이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지혜로운 말을 통해 그를 바꿔놨지 않습니까? 그런 의리와 그런 어떤 그 하나님의 마음이 함께 해주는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분은 능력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성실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하심을 성경을 통해서 받게 하고 읽게 하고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시고 작은 이야기를 통해서 아버지 깨우쳐준 그 사람들의 마음이 우리 속에 있게 하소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 품에 있게 하시고 어려운 자 편에 있게 하여 주시고 인간의 의리를, 신앙의 의리를 지켜 살 수 있도록 함께 주옵소서. 오늘 좋은 날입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좋은 곳에서 아름다운 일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밝은 마음을 주옵소서. 긍정적인 마음을 주옵소서. 사랑의 마음을 주옵소서. 열려진 가슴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하고 행하고 마음에 품는 모든 것을 주장해 주셔서 모든 사람을 기쁘고 행복하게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오늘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시는 은혜가 우리 모두 위에, 이 요양원 전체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나오다가 말아. 음악을 틀려면 계속 틀지. 응? 지난밤 편히 주무셨습니까?
예.
어르신들도 잘 주무셨어요?
예.
어르신들은 별일 없었어요? 네. <laughs> 오늘 요양보 선생님들이 마지막 날이죠? 음. 근데 표정이 왜 웃는 표정이 아니에요?
아쉬워서.
네? 아쉬워서 그러는 거예요?
떠나기 싫어서.
한 명이 어디 간 것 같아요. 근데? 어. 아쉬워서가 아니라 시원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